안녕하세요, 최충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차 빼달라고 해서 빼줬는데 음주운전 사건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집 주변 주차 자리가 없어서 또는 음식점 주변 주차 자리가 없어서 이중주차했다가 적발된 사례니까 아, 이런 경우도 있구나 하는 정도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피고인이 밤 열 시에 회식을 마치고 대리운전 통해서 집에 왔습니다. 그런데 원룸 건물 일 층 주차장이 좁아서 대리기사가 거의 차선에 맞춰서 주차를 했나봐요. 그리고 피고인은 집에 가서 자고 있는데 누가 현관문 벨을 띵동 하고 눌렀습니다. 누구세요? 어이, 오팔팔오 차주님이시죠? 여기 주차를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차 좀 다시 넣어주세요. 그래서 밖에 나갔는데 어떤 아주머니가 차를 이렇게 차선 가까이 붙이면 내 차가 어떻게 들어가요? 라고 하면서 주차를 다시 해달라고 했습니다. 어, 피고인 보니까 조금 좁긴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어, 제 차 문콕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대충 넣어주시면 안 돼요? 저 지금 술 마셔서 차 못 움직여요. 그러자 아주머니가 아니 뭔 소리예요? 주차를 처음부터 제대로 해야지. 이렇게 해놓고 못한다고 하는 게 뭔 소리예요? 나 여기 못 들어가요. 여기 말고 주차할 곳 없어요. 라고 하면서 새벽에 실랑이가 벌어졌어요. 그러자 피고인은 새벽에 밖에서 막 큰 소리 나니까 이웃 주민들에게 피해 줄까봐 아이 참 알았어요. 차 빼면 되잖아요. 여기 폭 좁고 여기 벽에 붙이기 그 힘드니까 제가 저기 앞에다가 그 놓으면 되죠? 하고 차를 뺐습니다. 그리고 이십, 삼십 미터 떨어진 공원 옆 도로 가장자리에 차를 놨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그대로 차 안에서 잠들었어요. 그렇게 한두 시간이 흘러 경찰관들이 현장에 출동했는데요. 신고받고 왔습니다. 어떤 차가 시동이 켜진 채로 운전자가 자고 있다고 해서요. 음주 측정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농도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적발됐는데 문제는 피고인이 과거 삼 회 적발 전력이 있었다는 거예요. 경찰 조사할 때 주변 영상 찾느라 고생했는데 경찰관이 이동 과정 촬영 씨씨티비 영상 찾아와서 증거 기록에 첨부해줬고요. 영상 속에서 정확히 보이지는 않지만 피고인 말고도 한 명이 더 있는 것으로 확인돼서 차 빼달라는 부탁받고 차 뺀 것으로 사실 인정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검사는 인정하지 않더군요. 피고인은 차 빼달라는 부탁을 받고 차를 빼줬다고 주장하나 새벽 시간에 누군지도 알 수 없는 사람이 벨 눌렀다는 사실 자체가 믿기지 않는 점, 피고인은 과거 삼 회 전력이 있는 점 등을 고려해서 피고인에게 징역 일 년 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구형했어요. 그러자 재판장은 이렇게 선고를 했는데요. 피고인이 과거 전력이 많고 그중에는 집행유예 처벌 전력도 있어서 실형 처벌이 타당하나 피고인의 대리운전 이용 내역을 보면 결제 후 상당한 시간이 지나고 운전한 거리도 짧은 점 등에 비추어 이동 주차 외 다른 목적을 가지고 운전할 이유가 없어 보인다. 그래서 이번에 한하여 그 정상을 참작하여 집행유예 선고한다. 자, 이렇게 단순 이동 주차도 유리한 정상으로 참작받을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동 주차 사건 특징이 뭐냐면요, 입증이 어려워요. 정말 이동 주차 목적으로 운전한 것이라면 그 사실을 입증해야 하는데, 전화통화는 통화 목록이나 녹음 파일 내면 되지만 그렇지 않고 직접 대면으로 요청받았을 때는 씨씨티비 영상이나 앞뒤 전후 정황, 알리바이 알 수 있는 간접 자료들 총동원해야 돼요. 그럼 난이도가 확 올라갑니다. 그리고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근거자료를 준비하더라도 검사나 판사가 그래서 뭐 어쩌라고, 그렇다고 해서 음주운전에 빠져? 아니잖아 라고 하면 할 말 없는 것도 사실이죠. 그러니까 술 취한 상태에서 차 빼달라고 요청 오면 정말 죄송하다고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신고 안 할게, 차 빼줘 하는 순간 걸려요. 그렇다고 차 빼달라고 한 사람이 책임지는 것도 아니잖아요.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음주운전 해서는 안 된다는 것, 이동 주차 때도 똑같은 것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더 많은 정보와 현직 변호사의 답변이 필요하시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시고 저희 네이버 카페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해 주시고 음주운전으로 받을 처벌이 걱정되신다면 다양한 성공 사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최충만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